오늘은 페이렉스 마참내 천장을 찍으려고 합니다. 딱 천장까지 맞춰놨고요. 70개 있으니까 딱 천장 쌉 가능이죠. 자, 그러면 지금 사람 많은 채널에서 하겠습니다. 우리 여기 뭐야, 우연히 부클만님도 계시네요. 쏜. 그럼 바로 가겠습니다. 호? 근데 뭐 처음은 안 뜰 거 알아요? 그냥 처음 70 뽑기는 대충 하겠습니다. 뭐 큰 기대 안 해서. 하이볼한테는 정중하게 인사를 해야겠죠? 응, 안 줘. 이럴 줄 알았어. 어, 뭐야? 아, 지금 뜨면 열받은데? 야, 차라리 뜨지 마, 페이렉스. 뜨지 마, 뜨지 마. 뜨지 마!
숲을 망가뜨리려 든다면 가만두지 않을 겁니다.
씨발. 조졌네, 이거. 어, 아니다! 네무스네요. 아주 좋아요. 제가 왜 좋아하는 줄 아세요? 어차피 30번 더 뽑으면 어차피 또 뜨거든요. 오케이, 스타팅 네무스 좋아요. 예, 좋은 건가? 아무튼 네무스. 자, 이제 천장 갑시다. 예, 하이볼은 이거나 먹었으면 좋겠네요. 갑니다. 야, 전설만 3개네. 우와! 야, 이건 개쩌는데? 야, 암특제 3개 떴어. 디멘션, 포세이돈, 마룡? 이제 뜹니다. 자, 이제 단찰 시간이에요, 여러분. 원투에 뽑겠습니다. 안 뜨겠죠, 뭐. 응, 아니야. 단차 샷? 어? 에이, 설마. 응, 누리. 아! 백김치 떴네요. 극혐이네. 갑시다. 아직 몰라. 제가 천장 찍을 때는 이게 좋습니다. 예, 천장 찍으면은 바로 보이죠? 개꿀딱. 떴냐? 갑니다. 느낌 맞죠? 느낌 알죠? 자, 여러분. 자, 오늘 제가 바로 단차 한 번에 신화를 뽑아보겠습니다. 갑니다. 어? 여기서 이제 한 번만 더 까지면 신화알이에요. 신화죠? 신화 뜹니다. 페이렉스, 페이젝스. 어? 떴어요, 신화! 제발! 제발! 떴냐? 수살 떴냐? 페이렉스 뜨나요? 뜨나요?
온 힘을 더하여 자연의 찬란한 숨결을 되찾으리라.
어? 소생의 페이렉스 떴습니다. 원트 보셨죠? 개뿔.
DYK님 반갑습니다. 와, 땡즈네요. 네, 결국은 천장을 쳤습니다. 잡 같은. <clears throat> 판산이 전 죄가 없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페이렉스 뽑았는데 아주 귀엽네요. 예. 자, 이렇게 뽑게 되면 이제 또 요거를 받죠. 100개 받고 거기다가 이제 요거 친밀도 작업 바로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얘를 스킬 한번 볼까요? 뜨긴 떴으니까. 페이렉스 봅시다. 자, 일단은 반짝이는 저주 효과, 그리고 생명의 희망, 흡혈 효과에 마나 추가 있네요. 자연의 힘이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얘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하면은 이제 드빌엠은 스킬 레벨업 할 때 좀 컨트롤이 필요합니다. 뭐냐면 진화를 시켜서 요 패시브 2를 빨리 찍냐 마냐, 이거를 제외하고 드래그를 빨리 찍든가 아니면 패시브 1번을 빨리 찍든가 요런 것들을 컨트롤 좀 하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봤을 때 요거를 많이 올리는 게 좋긴 해요. 자연의 힘. 그래서 얘는 진화시켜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올리겠습니다. 이게 뭐 말하는 거 없냐? 메마른 대지를 바라볼 때마다 가슴이 멎어져요. 느껴져요. 요정들의 애절한 슬픔이. 자연의 황폐화를 반드시 씻어내야 해요. 이거 또 랜덤이네 이거. 예, 대사는 3개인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그러면은 친밀도 작업부터 마저 합시다. 친밀도는 이게 나눠서 해야 돼요. 그래야 멘트를 다 볼 수 있어요. 자연을 감싸는 따스한 숨결이 사라지지 않 요정들의 간절한 기도 가슴속 깊이 새겨져. 대지가 푸르게 숨쉬는 날 멈추지 않을 거예요. 예. 자, 이제 만렙 찍으면 돼요. 이러면은 힘을 남기 쏟아붓는다면은 세계수는 뭐라는 게 더럽게 빠르네. 제 존재가 이어지는 한 쇠락한 대지에도 생명의 숨결이 깃들겠죠. 세계수는 끝없이 빛날 거예요. 뭐야? 쇠락한 땅, 이게 뭐야? 멘트가 두 개밖에 안 떠, 씨. 꼴받네, 이거. 이거 랜덤 개 꼴받네. 이거 두 개밖에 안 뜨는데요? 아, 이거 또 지금 랜덤이어서 안 뜨는 거예요. 예, 뜰 때까지 누릅니다. 진짜 꼴받네요, 이거. 야, 진짜 골드가 이거 아니야, 진짜. 개 쓰레기 같은 거. 아, 이거 멘트가 세 개인데 이거 보려고 몇 번을 누르는 거예요. 스파 진짜 이 정도면 로또 1등 당첨 됐겠다. 왜 두 개만 뜨냐? 두 개밖에 안 넣니? 아, 꼴 받네.
지금 멘트 3개나 안에 제가 못 봤나요 혹시? 여기 있네. 제 존재가 이어지는 한 세력한 멋있갱이도 있네요. 예, 다 왔습니다. 진짜 꼴밖에 하는 건 1등이야. 자, 일단은 재료를 봅시다. 충분할 것 같고요. 일단은 요거 챙겨야죠. 일단은 300개 챙기고, 이거 한 900개 챙겨야 되거든요. 900개 맞나? 일단 900개 미리 챙길게요. 됐고, 요것도 좀 챙기고 갑시다. 자, 상급 전기 몇 개 쓰는지 헷갈리거든요. 한 900개 맞춰놨으니까 봅시다. 이렇게 해서 페이렉스 해칠링 진화했고요. 거기다가 바로 성룡까지 갑시다. 더 화려해지네. 나비의 속삭임. 아, 750개 드네요. 상급이. 페이렉스 진화! 소생의 페이렉스 성룡! 개꿀스. 이렇게 해서, 예, 획득 완료! 뭐 세계수를 지키는 뭐 멋있긴 용인 같습니다. 네. 뭐 평가 개씨 망했네요. 이제 사람들이 이제 평가를 잘 안 해. 자, 그럼 이제 한번 다시 뽑아봅시다. 채널은 옮겨놓을게요. 채널은 제가 항상 뽑는 777. 와, 그냥 들어왔는데 채널이 7이었구나. 자, 여기서 뽑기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강화해서 추가로 받는 거. 하나, 둘, 셋, 넷. 지금 180장 추가했거든요. 그러면 250 뽑기 하겠네요. 지금까지. 아까 70 뽑기 했고, 예, 후속타 진행하겠습니다. 하, 긴장되네. 갑니다. 자, 하이보라한테 정중한 쌍 법규를 날립시다. 일단 80개 그냥 바로 연달아 하겠습니다. 한 번. 야, 이제 천장 찍지 말고 좀 떠라! 두 번. 어, 떴어! 제발, 페이렉스! 이제는 천장 뜨지 마! 제발. 페이렉스, 페이렉스.
끝없는 쾌락의 늪으로 빠져보시지.
조졌네. 쾌락의 늪? 뭔데? 뭐, 잭스야? 아, 에피트. 에이, 조졌네, 이거, 씨. 아니, 딴 사람들이 여기서 신화 두 개를 뜨더만 왜 난 맨날 하나씩만 뜨냐, 꼴밖에. 일단 약속한 대로, 예, 80번 연달아 하겠습니다. 아, 페이렉스 떠야 되는데. 야, 전설만 오지게 뜨네. 조졌네. 어? 아, 80번이군요. 20번 빨리 하겠습니다. 루미네스.
조졌네 이거. 채널이 싸운 것 같아요. 바로 옮길게요. 채널은 777. 원래 잭팟은 777이 맞습니다. 예. 예, 오늘 그냥 빨리 뽑고, 예, 빨리 쉬겠습니다. 예, 할머니 전화도 한번 드려야 돼가지고 다음 주에 또, 예, 다음 달 어버이날이니까 가야죠. 자, 일단 50번 뽑기 가겠습니다. 역시 하이브로한테는 이게 짱인 것 같습니다. 야, 그냥 페렉스 하나만 줘라. 꼴 받네. 하이브로한테 정중한 법규. 날 매도해! 그냥 대충 합시다. 에, 몰랐다. 아니, 원래는 좀 길게 뽑으려고 했는데 그냥 가 앉아 보겠습니다. 와, 야, 오늘 비특제랑 암특제는 좀 많이 뜨는데? 발록의 함락까지? 뭐 기대 안 합니다. 예, 이제 명함만 따고 신경 안 쓰게 괜찮다. 꼴 받네. 예. 이제 끝난 것 같은데? 와. 아, 미랍니다. 몇 개 뽑았냐고요? 하나요. 요번에 천장 한 번 치고 또 120 뽑기예요. 와, 진짜 이번에 최악이래. 엄청 안 나오는데요? 네무스랑 에피트를 추가적으로 얻긴 했는데 망한 거죠, 뭐 이 정도면. 와, 진짜 기가 막히는데요? 오, 미리 오손님 반갑습니다. 쭈끼지마 제발님 반갑습니다. 드빌 원이요? 몰라요. 아무튼 뭐 소생의 페이릭스는 저랑 잘 안 맞는 것 같고요. 예, 이제 뭐 앞으로는 뭐 그렇게 빡세게 안 할 거라서. 뭐예요 이거? 이거 좆된 것 같은데요? 이거 딴에 끼고 있는 거 그냥 갖고 온 것 같은데? 잠깐만. 아니지? 저 추천룬 장작 설마 딴에 끼고 있는 거 가져오는 거 아니지? 아니 그냥 눌렀는데 룰이 장착된 건 좋은데 어디 갔어 이거? 아, 가시성 개 없네.
이게 룬이 원래 누가 끼던 거 아니야? 아닌 것 같기도 하네요. 예, 그냥 빈 것 중에 갖고 왔나 봐요. 근데 요번에 이 결의의 창 안 쓰고 있었나? 아니 이상한데? 야, C타일 너 룬. 아, 이렇게였구나. 아무튼 이렇게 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얘를 리뷰는 다음에 하고요. 네. 천장을 더 찍을지 말지 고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지금 두 개만 떴어도 뭐 스킬작도 하고 좀 할 것 같은데, 아니 안 떠가지고 솔직히 말하면은 뭐 기분이 별로 안 좋거든요. 지금 저 이것도 사야 돼요. 예. 이것도 사야 되고 할 거 많아. 요번에 페이렉스 오라 마무리 살려 했는데 뽑기가 너무 망했네요. 그냥 뭐 대충 하겠습니다. 예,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래요. 아, 룬 안 살려고? 왜요? 이 정도면 사는 게 나아요. 요 옵션 이렇게 뜨기 힘들어. 예. 물론 이젠 칠성룬이 좀 풀려가지고 뭐 큰 의미는 없긴 하지만, 아무튼 이번 영상은 좀 짧게 끝날 것 같고요. 뭐 생방도 짧게 끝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생각보다 너무 안 떴어. 꼴 받아서 못 해먹겠네. 그냥 오늘 생방한 거 오늘 올려야겠다. 예, 그냥 아직 영상 안 올려서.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번 페이렉스는 전 솔직히 말하면 뽑기가 망했거든요. 뭐 졸업이 아직 이틀 남았기 때문에 뭐 매일 10뽑 사는 거는 살 거라. 만약 여기서 뜬다고 하면 더 뽑겠지만 뭐 이렇게 안 뜬 적은 오랜만입니다. 뽑기를 적게 한 것도 아니에요. 요것도 많이 샀거든. 다이아도 그래도 한 많이 썼는데 천장 찍고 끝난 게 좀 아쉽긴 하네요. 아무튼 오늘 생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솔직히 말하면은 너무 짧게 끝나긴 했는데 뭐 할 게 없어요. 예. 꼴 받네. 다들 제가 액땜 했으니까 예, 잘 뜨시길 바라고요. 예, 전 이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뿅. 다들 좋은 밤 되세요. 오늘 생방은 이거 짧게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청하시는 10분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뿅.